또 한 가지 좋은 소식으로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비보파워라고 하는 한 에너지 회사가 있거든요. 거기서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족이 직접적으로 일억 이천백만 달러를 투자하고 리플 아시아의 고위급 자문으로 있었던 인물이 또 자문위원회로 들어오면서 이런 안건들이 지금 전략적으로 나와지고 있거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신사임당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리플 빅뱅의 저자이자 타임레버리지 운영하고 있는 문창훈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최근 리플의 상황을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최근까지 엑스알피 가격은 지속적으로 좀 지지부진했습니다. 뭐 삼천 원대 초반대를 계속 횡보하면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지치기도 하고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 크게 움직여주지 않다 보니까 좀 힘들어 하셨던 분들도 꽤 계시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에 반해 엑스알피와 관련된, 특히나 리플사와 관련된 파트너십이라든지 라이선스의 확보 이런 것들은 꾸준하게 좀 호재거리가 터지면서 사업을 잘 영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일 분기를 기준으로 두바이 금융서비스청에서 온전한 라이선스를 취득받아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이제 두바이에서 부동산 토큰화하는 부분에 리플 원장의 mainnet을 채택했다, 이런 공식적인 오피셜 기사도 나올 뿐만 아니라 최근에 리플사의 씨엘오 스튜어트 알데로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주고 있는데 그 에스이씨의 crypto mommy라고 불리는 헤스터 피어스 있거든요. 지금 현재 crypto task force를 운영하면서 암호화폐가 증권이냐 상품이냐를 지금 딱 명확하게 하기 위해 법을 만들고 있는 사람인데, 그분한테 서한을 보내면서 우리 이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조금씩 준비가 가능하다, 명확성을 가지고 있다, 이런 식의 요구사항을 서한을 보내면서 조금 조금씩 에스이씨에서도 뭐 위즈덤트리에서 신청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뭐 투엔티원 쉐어즈에 신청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이런 상품군들을 공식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이제 검토 작업, 어, 에스이씨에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반이 다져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 좋은 소식으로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비보파워라고 하는 한 에너지 회사가 있거든요. 거기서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족이 직접적으로 일억 이천백만 달러를 투자하고 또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의 고위급 자문으로 있었던 인물이 또 자문위원회로 들어오면서 전략적으로 비보파워라는 회사가 엑스알피에 투자를 단행하겠다, 이런 안건들이 지금 전략적으로 나와지고 있거든요. 물론 유월 중하순에 주주총회가 완전히 끝나야지만 최종적으로 결론이 지어지겠지만, 현재 비보파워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자마자 비보파워의 주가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급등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엑스알피에 대해서 많은 기관 투자자들 또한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사실 가격적인 흐름이 아직까지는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좀 아쉽게 느껴지고 있는데, 항상 그 세력들, 기관들은 오티씨 장외 거래를 하고 있고, 특히나 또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다크 풀 거래라고 해서 그 마켓 메이커들이 붙어있는 그 뭔가 가격에 반영되지 않은 손바꿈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이 끌어올리는 시기까지 좀 천천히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현재는 좀 그런 기다림의 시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주목하고 계신 리플이나 가상자산 이슈들 중 몇 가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엑스알피에 대한 호재 뉴스는 정말 하루가 다르게 꾸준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뭐 가격적인 부분이 워낙 받쳐주지 못하고 가격 반영이 안 되니까 이제 힘들어하는 건데, 최근에 또 영란은행이라든지 에프씨에이, 영국의 이제 금융행위감독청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 금감원이 있다면 영국에는 이제 에프씨에이라고 하는 한 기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 영란은행과 에프씨에이에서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를 확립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리플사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미국의 에스이씨의 공격을 받아서 상품이 아닌 증권이다라는 어떤 태클에 걸리면서 굉장히 리또속을 자아냈지만, 영국의 재무부에서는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간주해야 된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엑스알피 모두 다 전통적인 그런 유가 증권에 포함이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딱 판명을 해왔기 때문에 굉장히 영국 쪽에서, 유럽 쪽에서는 엑스알피가 규제에 대한 명확성을 이미 과거서부터 받고 있었다. 사실 그뿐만 아니라 에프씨에서 인정하고 있는 증권거래소에 아치악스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 아치악스 역시 수억 달러 규모를 토큰화하기 위해서 이제 알더블유에이라고 하죠. 모든 것을 토큰화하는 부분에 있어서 리플 원장을 채택해서 작년부터 꾸준하게 그 토큰화 마켓을 구축하고 있다는 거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는 리플 페이먼트로서 국경 간 결제뿐만 아니라 각국의 어떤 송금 회사들이나 자금이체 기업들과 함께 이제 손잡고 나아가고 있다면, 그뿐만 아니라 알더블유에이 섹터도 뭐 부동산 토큰화라든지 뭐 예술품의 토큰화라든지 심지어 자동차까지도 암호화폐로 사는 부분에 있어서 꾸준하게 리플 원장과 엑스알피에 대한 그 옵션 사항들이 포함되고 인정되고 있다는 것 매우 중요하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월 엑스알피의 가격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현재까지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조금 비트코인만 어느 정도 이제 달러 기준으로 신고가를 경신했고, 알트코인들은 아직은 좀 밑에 머물러 있거든요. 특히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물론 조금 올랐다고 한들 아직까지는 한 삼백만 원 중반대 머물면서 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직 좀 손절권에 들어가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엑스알피도 마찬가지로 많이 못 올라주고 있죠. 일단 최근까지 거시경제 환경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지금 주식이라든지 코인에 대한 어떤 상승에 대한 발목을 잡고 있지만, 그 기관들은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들을 모두 다 잡아먹고 뺏어가고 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지금은 좀 기다리는 시간이겠지만 앞으로 비트코인을 필두로 한 다시 한번의 그 네 번째 반감기 사이클이 연출될 것이라 생각을 하고, 엑스알피를 필두로 한 알트코인 역시 항상 그들이 비트 먼저 끌어올린 다음에 그 돈으로 알트코인, large cap, middle cap, small cap 순으로 이제 순환매 사이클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유월달 자체는 우리가 조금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을 바라보면서 조만간 alt 시즌이 오겠구나, 이렇게 좀 시장을 바라보고 긍정적으로 시장에 머물러야 되는 시기라고 보고 있어요.
혹시 단기적으로 유의해야 할 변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엑스알피 관련해서는 워낙 FUD성 뉴스가 많이 나오죠. FUD라고 하는 거는 두려움, 불확실성, 의심을 품을 만한 그런 거짓 기사를 뜻하는데 굉장히 많이 투자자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기사들이 특히나 많이 엑스알피 쪽엔 나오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리플사가 알엘유에스디, 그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집중하고 뭐 엑스알피는 버릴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messaging 표준과 엑스알피와는 관련성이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요. 또 리플사가 매월 일 일에 한 번씩 이제 십억 개 정도의 에스크로 물량을 풀어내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뭔가 리플사에서 덤핑 물량을 만들어낼 거다, 가격에 뭔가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팔아야 된다 등등의 어떤 그런 거짓 기사들이 너무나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 투자자분들은 특히나 이런 분별력 있는 눈으로서 조금 더 펀더멘탈적인 내재 가치에 집중을 하면서 일단은 우리가 규제에 대한 명확성이 좀 확실하게 끝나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원래 리플과 에스이씨가 싸우고 서로 항소까지 가면서 치고받고 하다가 이제, 이제 점점 합의 과정을 도출하는 과정에 있거든요. 벌금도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에서 오천만 달러로 하향 조절화가 됐고 이제는 완전히 화해하려고 이제 법원에 제출을 했는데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지금 너무 절차 자체가 간소화돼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 잠깐 브레이크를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자체는 일단 시간 끌기로 좀 보고 있고 저는 늦어도 칠월 중순 전에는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이 좀 빨리 끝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리플사가 뭔가 알엘유에스디에 집중하고 엑스알피를 버린다 이런 FUD 뉴스 같은 경우도 사실 리플사가 물론 지금 스테이블 코인 사업도 하고 있는 건 맞아요. 작년 연말을 기점으로 알엘유에스디라고 하는 리플 유에스디가 출시가 되면서 이미 엔와이디에프에스라고 하는 뉴욕 금융서비스청의 승인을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되면 이제 더더욱 활성화가 될 것이라고 보는데 리플사에서 찍어낸 알엘유에스디 자체는 두 가지 mainnet 위에 올라가져 있어요. 첫 번째는 이더리움 mainnet이고 두 번째는 리플 원장이거든요. 이더리움 mainnet에 올라갔을 때 이가 가치가 이동되면 이더리움이 조금씩 수수료로 쓰이는 것처럼 리플 원장의 알엘유에스디가 올라가서 거래가 이루어지면 엑스알피가 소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사가 알엘유에스디만 집중하고 엑스알피 버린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알엘유에스디가 커지면 커질수록 시가총액이 커지고 주조량이 많아지고 거래가 활발해질수록 엑스알피가 그만큼 많이 소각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딱 개인 투자자들이 봤을 때 어 뭔가 엑스알피가 버리는 거 아니야 진짜? 이런 식으로 혹할 수는 있지만 알엘유에스디 자체가 리플 원장 위에 구축이 돼가지고 거래가 이루어지면 질수록 엑스알피가 소각되는 유틸리티가 생기는 그런 메커니즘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그런 FUD 뉴스에 휘둘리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아까 언급드린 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messaging 표준이 엑스알피와 연관이 없다라고 하는 이런 기획 기사들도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는데 우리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금융 엘리트들이 그 스위프트망, 전 세계 국경 간 결제를 담당하는 파이프라인에서 새롭게 받아들이기 위한 하나의 국제 메시지 표준이거든요. 이것은 이천사 년 때부터 새롭게 나와가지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연말까지 계속 파일럿 테스트와 공존의 시기가 지금 준비가 되고 있어요. 올해 연말을 기점으로는 이제 완전한 블록체인에 탑재된 그런 국경 간 결제가 시작이 된다라고 봐도 되는데, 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안에 여러 가지 코인들이 이 기준을 준수해요. 거기에 엑스알피도 있고 스텔라 루멘도 있고 뭐 헤데라라든지 아이오타, 알고랜드, 심핀 네트워크, 엑스디씨까지 한 일곱 개 정도의 코인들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messaging 표준을 준수하고 있는데, 그 중에 딱 두 가지의 코인이 이 표준을 준수하는 것뿐만 아니라 정회원사, 조금 더 깊숙하게 말씀드리면 Registration Management Group이라고 해서 등록 관리 그룹 안에 회원사로 아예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영향력 있는 기구거든요. 그 두 가지 코인이 바로 엑스알피와 엑스엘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가 엑스알피와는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는 리플 네트워크라고 하는 하나의 네트워크를 끼고 있거든요. 근데 그 리플 네트워크가 뭐냐면 리플사에서 고안한 국경 간 결제를 위한 특수 목적으로 만들어낸 솔루션이에요. 그 리플 네트워크를 썼을 때 그 리플 네트워크로서 씨비디씨가 왔다 갔다, 특히나 도매용 씨비디씨가 왔다 갔다 할 때는 이 엑스알피가 소각이 되는 유틸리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새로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messaging 표준과 엑스알피는 리플 네트워크라고 하는 중간 매개체로서 연결성을 가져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뭔가 기사만 봤을 때는 뭐 엑스알피 진짜 버리나? 엑스알피는 금융 표준이라 연관이 없나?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알엘유에스디가 어떤 mainnet 위에 올라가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messaging 표준이 어떤 네트워크를 품고 있는지, 등록 관리 그룹에 리플 네트워크가 있기 때문에 엑스알피와 연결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궤를 같이 한다라는 것을 반드시 인지하시면서 가치 투자를 이어가야 된다. 이렇게 좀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리플 이티에프 승인은 정말 가능할까요?
네, 저는 엑스알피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빠르면 올해 연말 정도, 뭐 조금 더 시간이 지연되더라도 한 내년 일 분기 안에는 완전히 승인이 될 거라고 봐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도 있지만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 이천이십오 년 안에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이 폭스 비즈니스의 인터뷰에서도 얘기한 바가 있었고, 리플의 president를 맡고 있는 모니카 롱, 리플의 사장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회사에서 한 열 개 정도가 되는 회사에서 현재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 다 신청해 놓은 상황인데 그 홍수문이 이제 문이 열릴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리플의 임원진 역시도 올해 연말까지는 어느 정도 에스이씨에서 완전히 엑스알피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를 받아들여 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가 좀 천천히 기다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리플의 씨엘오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이제 에스이씨한테 어느 정도 서한을 보냈거든요. 우리 이제 증권에 대한 명확성과 이제 증권이 아닌 상품이라는 걸 확실하게 좀 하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물 이티에프 준비하고 있는데 얼른 좀 받아들여줘, 이런 어떤 하나의 요청서 서한을 보냈는데 에스이씨에서 굉장히 또 고무적으로 그걸 받아들여 줬거든요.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안쪽으로는 이제 승인을 할 수밖에 없는 타임라인이 걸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면 올해 연말, 뭐 늦어도 내년 일 분기 안까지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사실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솔라나라든지 라이트코인과 같은 그런 글로벌 메이저 코인들이 현재 이티에프가 준비되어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는 엑스알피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일단 좀 많이 남았으니까 아직 블랙록이 신청 안 했어요. 블랙록 같은 경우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죠. 일 점 오경 원 이상 돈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굉장히 유대계 자본의 뿌리와도 연관된 세력인데 아직까지 블랙록에서 신청하지 않았기에 일단은 블랙록이 신청하는 그 시기를 좀 기다려봤으면 좋겠고, 그 전에 반드시 끝나줘야 되는 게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의 마무리예요. 합의로 좀 끝나줘야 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에 대한 가격 상승에 있어서 일단은 우리가 좀 빨리 볼 수 있는 거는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합의로 인해서 블랙록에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는 그 시기, 빠르면은 저는 충분히 뭐 한 칠월 전후로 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봤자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남은 거니까 좀 느긋한 마음으로 오히려 싼 값에 엑스알피를 조금씩 쟁여놓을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디씨에이 전략이죠. 분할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면 가격 움직임은 어떻게 흘러갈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일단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일단 지금 이미 월가의 돈이 들어올 만한, 기관의 돈이 들어올 만한 이제 이티에프 파이프라인이 뚫려 있죠. 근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그들이 늘 뭔가 대중들을 농락하는 것처럼 승인을 시켜줄 것처럼 하다가 어 그거 오보야, 그거 우리 에스이씨 계정 해킹당한 거야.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과거에 블랙록이 현물 이티에프 신청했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오보로서 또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거짓 기사로서. 그런 것처럼 뭔가 좀 대중들의 관심과 뭔가 기관들의 투자 유입을 좀 그들이 재는 듯한 모습이 있었고, 실제로 에스이씨에서 완전히 승인된 이후 바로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약 두 달 정도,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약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의 쿨 타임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엑스알피나 뭐 솔라나와 같은 현물 이티에프가 뚫린다고 해도 약간 바로 가격이 상승하는 것보다도 일단 앞으로의 뭔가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라는 조금 더 중장기적 모멘텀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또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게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비트코인 대비해서는 조금 실적이 지지부진해요. 지금 현재 플로우 테이블을 미루어 보더라도 비트코인은 꾸준하게 기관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아직까지 비트코인에 비하면 물론 많이 선방은 했지만 전통 금융에서는 굉장히 탑급에 올라와 있지만 비트코인에 비해서는 많은 기관의 자금이 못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왜 그러냐면은 그 굉장히 핵심적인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그 staking이 편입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기관 입장에서 기관들은 워낙 굴리는 자금이 크다 보니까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심지어 뭐 영 점 오 퍼센트 단위로만 이자를 준다 해도 정말 그 증권사를 바꿔 탈 정도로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더리움을 뭐 코인베이스나 하물며 우리나라 업비트만 하더라도 staking을 맡겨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받을 수가 있는데 굳이 블랙록이나 피델리티한테 내 이더리움을 맡겨가지고 이자도 못 받는데 굳이 기관들이 자금을 투입을 할까요? 안 하겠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staking을 편입시켜주지 않았거든요. 근데 슬슬 나스닥이라든지 뭐 프랭클린 템플턴이라든지 블랙록과 같은 그런 자산 운용사, 증권사에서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에도 staking 넣어달라 요청을 하고 있고 지금 계속 그들끼리 원탁회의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마 이더리움이 상승할 수 있는 트리거 포인트, 이더리움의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여-, 굉장히 중요한 기폭제가 되면서 alt 시즌까지 불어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천천히 기다려봐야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려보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마찬가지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마찬가지고 상환을 할 때 아직까지는 현물로 주는 게 아니라 달러로 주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관들이 뭔가 블랙록에 맡겨가지고 비트코인을 투자하고 있을 때 어, 나 매도할래요 하면 비트코인으로 주는 게 아니라 달러로 주고 있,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것도 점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의 상환이 현물로서 이루어지도록, 그러게 되면은 매도에 대한 충격이 좀 덜해지겠죠. 앞으로도 시장이 탄탄해지고 안정적으로 갈 것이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같은 디지털 자산이 조금 더 효용성이 커지면서 어, 가격 상승에 좋은 모멘텀이 나올 거라고 봐요. 그래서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에 staking이 편입되는 것과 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상환할 때 달러로 주는 게 아니라 현물로서 상환되는 이런 파이프라인들이 반드시 깔려야지만 조금 더 암호화폐 상승에는 고무적으로 작용될 수 있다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스이씨 소송 종결을 보는 긍정적인 시각도 많지만 부정적인 시각도 많습니다. 앞으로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면 좋을까요?
일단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자체는 벌써 거의 오 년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연말 정도에 제이 클레이튼이 소송을 하고 떠난 이후에 지금 게리 겐슬러 임기 꽉 채운 시점까지도 아직까지도 안 끝났고, 지금 에스이씨 신임위원장 새로 폴 애킨스가 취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지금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브레이크를 건 상황이거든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리또속이다, 이거는 뭐 증권성 심의에 계속 휘말려 있다, 가격이 안 오른다, 뭔가 계속 이렇게 자물쇠로 잠궈놓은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제 그렇게 많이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일단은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 자체도 브레이크를 건 게 증권이어서 브레이크를 건 게 아니라 절차 자체가, 이 항소를 취하하는 절차 자체가 너무 간소화되어 있기 때문에 형식적인 문제로서 브레이크를 건 거지 엑스알피가 증권이다 아니다에 대한 그런 여부 때문에 브레이크를 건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약간의 지금 마지막 절차 과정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칠월 중순 전에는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끝날 거라고 보는데, 왜 그러냐면은 연준에서 연준이 고안했던 FedNow 서비스, 이 실시간 지급결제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거기에 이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그 messaging 표준이 탑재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는 리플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라는 확실한 규제에 대한 명확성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뭐 길어야 한 달 반 정도 될 것 같은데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도 아마 조만간 끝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미 에스이씨가 뭐 크라켄이라든지 유니스왑이라든지 컨센시스라든지 굉장히 많은 거래 플랫폼들의 소송을 다 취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도 이제 조만간 좀 합의로서 마무리될 수 있는 어떤 시나리오가 연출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주류 금융권 및 씨비디씨 협력에 대한 리플의 행보는 어떤가요?
일단 리플사 같은 경우는 크게 네 가지의 사업군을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가 리플 페이먼트 사업으로서 국경 간 결제 사업하는 거, 엑스알피의 가격적인 부분에 가장 큰 지렛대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수요와 공급 법칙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될 텐데 앞으로 많은 소각량이 발생을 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스테이블 코인 사업이죠. 알엘유에스디로서 지속적으로 지금 이더리움 mainnet과 리플 원장 mainnet에 주조가 돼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시가총액이 벌써 삼억 달러가 넘어갔거든요. 활발하게 지금 더더욱 시장 capa가 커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세 번째가 custody 사업입니다. 리플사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때부터 굉장히 큰 돈을 가지고 메타코를 인수하고 또 스탠다드 커스터디라고는 미국에 약 삼천삼백억 원의 거금을 들여서 스위스 기반의 메타코 이 custody 회사를 인수했고 또 미국 기반의 스탠다드 커스터디까지 인수하면서 이번에 리플 커스터디로 완전히 rebranding을 했거든요. 그래서 암호화폐에 대한 보관 솔루션 역시 리플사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 마지막이 우리 피디님께서 질문 주신 씨비디씨 사업이에요. 리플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서부터 리플 원장 기반, 엑스알피 레저 기반의 씨비디씨 플랫폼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오 개국, 열 개국, 스무 개국, 삼십 개국, 지금은 더 팽창돼 있거든요. 각국의 중앙은행들, 각국의 국가 단위의 협력을 맺으면서 씨비디씨에 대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 부분 일환으로 리플의 씨비디씨 부분의 부사장인 제임스 월러스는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나왔던 그런 얘기인데, 우리는 이미 약 삼십 개국의 중앙은행과 이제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씨비디씨를 준비하고 있고, 특히나 리플 보고서를 통해 열 개 중앙은행에서 아홉 개 중앙은행이 이미 씨비디씨를 만들기 위해 논의하고 있다. 리플 원장 기반의 그 플랫폼을 쓰고 있다는 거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을 하거든요. 지금 에스이씨를 통해서 리플사가 공격을 받고 있고 계속 힘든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지만서도 그 씨비디씨 파트너십을 각국의 중앙은행들과 맺을 때 그 소송에 대한 잡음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소송 때문에 리플사와 손잡기를 꺼려하는 중앙은행이 단 한 건도 없었다라는 것 자체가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은 역시나 짜여진 각본이다, 그들끼리의 시나리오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evidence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